몇몇 사람만 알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이 알아야 되거든요. 이런 시간이 정말 필요합니다. 정말 우리가 제대로 못 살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교육이 저는 정말 간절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스님이 좀 더 많은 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스님 강의를 통해서 이걸로 내 인생에 어떤 보탬이 될 수 있고 또 앞으로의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켜야 될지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로 이 시간 소중하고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는 사주팔자나 저런 뭐 음양오행 이런 게 다 미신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게 학문이라는 것을 새롭게 알고 한 번 더 깊이 또 한 번 들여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
내 가정, 내 가족의 어떤 건강한 어떤 중심이 되는 어, 모토가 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어주신 것 같아요.
지금 오늘 숙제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제 운명을 한번 개척해보고 싶어요.
양자 물리학이 어떻게 운명을 개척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싶고.
운은 움직이는 거라고. 네. 낯빛이 좋아야 운이 좋아진다.
운명, 운은 또 움직이는 거라고 했어요.
내가 원하, 원하는 걸 물어, 모르면 물어서라도 갖다 써야 되는 거지.
야, 이거 또 새로운 우리가 좀 인생에 아, 좀 들여.
다음에도 저희가 이제 다르게 이제 팀을 묶으든지 이 팀이 다시 스님과 함께 되는 배워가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